이런 증상이 있으면 심장이 약한 겁니다. 평소 잘 체하고 만성소화불량이 있다. 음식이 위로 들어가면 원래 심박출량이 증가해야 됩니다. 그런데 심장의 힘이 약하면 그게 안 돼서 소화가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심장이 한꺼번에 많은 양의 피를 내뿜지 못하니까 여러 번 뛰어서 해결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식후에 아니면 평소에 가슴이 자주 두근거리고 답답함을 느끼기 쉽습니다. 심장이 지친 거죠. 그리고 이런 분들은 피곤하면 더 못 자요. 심장이 긴장돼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카페인을 조금만 마셔도 가슴 답답하고 불면증이 쉽게 생깁니다. 몸에 산소 공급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산소를 공급해주기 위해서 나도 모르게 이렇게 한숨을 쉬곤 합니다. 그리고 인체의 유산소 능력이 약한데 근력 운동 같은 고강도 무산소 운동을 하면 부작용이 잘 생겨요.
그리고 이런 자세를 잘 취합니다. 심장이 약하니까 심장을 안정시키려는 무의식적인 행동입니다.
뭘 먹어도 힘이 잘 나지 않습니다. 체력도 약하고요. 그래서 심폐기능이 곧 체력이나 소화력의 동의어라고 봐도 됩니다.